안녕하세요. 제가요, 오늘은 커피랑 핫초코로 어, 모카 커피 카페, 모카 카페 라테? 아, 뭐야. 초코랑 어쨌든 커피에 초코가 섞이면 모카 커피잖아요. 모카 커피 라떼를 만들어 볼게요. 일단은 믹스 커피 하나랑 핫초코 한 포 이렇게 있으시면 돼요. 일단은 뜨거운 물 조금 받아주세요. 그리고 믹스커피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코코아 핫초코 포 하나 넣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스푼이나 포크로 잘 따, 따뜻한 물에 잘 섞으셔가지고요. 마구마구 섞어주세요. 저는 색다르게 두유 라떼로 만들고 싶은데요. 그래서 두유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따뜻한 물에 다 섞어서 녹았으면요. 두유를 부어주시면 됩니다. 두유를 넣으시면요. 모카 초, 모카 라떼, 아, 모카 두유 라떼 완성. 그리고 예쁜 찻잔에 올리셔서 맛있게 드시면 돼요.